사람 개 많은데?
사람이 어디슈?
아니, 사람 아니야?
사랑 누르쇼.
뭐야, 지는 존나 편하게 게임기로 하고.
<laughs>
더 세고 잘 안 죽고 싶으면은 그 페이지에 있는 물약 두 개 먹으면 됩니다. 분홍색 물약이랑 초록색.
얘 왜 이렇게 도망가?
방을 왜 갑니까?
얘를 피해서 겁나 가는데?
누굴 피해?
사랑 홍유인.
사람 홍유인 피한다고?
얘네를 내가 피해서 막 도망가고.
우리 따라다니는 건데.
아, 우리 따라다니. 얘는 뭔데?
패슈 패.
아!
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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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다녀. 쟤랑 붙으면 안 돼. 어, 때려, 때려, 붙어, 붙어, 쏜다, 쏜다, 쏜다.
너 쿠노이치를 죽이는 거지?
어떡하지 이거 누굴 죽였어? 아, 왜 쟤 있는 쪽으로 도망가는
어!
바람 노데스 찍어. 뒤집고 깨는 거.
나 안 죽은 거 같은데?
어, 아니 튀라니까 왜?
날아와.
어, 씨발.
오빠 왜 죽어? 난 안 죽었는데.
거야? 아,
끝났어, 오빠 죽었어? 끝이야?
아니, 아, 내가 죽었어.
개웃기네 일팔팔 트롤.
아, 얘네 진짜 말하는 거 존나 꼴보기 싫어. 허점은 없다! 앞으로 나아갈 뿐!
안 웃김요.
존나 이상함류. 나도 알아, 그거는.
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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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아, 씨, 왜 자꾸 죽지?
아, 왜 죽어?
왜 죽지 자꾸?
사람들이 황당해할 때 내가 더 잘해서. 또 죽었어!
프리징.
오빠 또 죽었어!
지니님 어서오쇼.
큰일 났다.
B3AA1.
아니, 왜 이렇게 죽는 거야?
형수님 합방 컨텐츠.
왜 이렇게 못해?
<laughs>
드디어 컨텐츠란 게 생기셨네요.
아니, 왜 이렇게 못하냐고.
나도 몰라. 아, 왜 죽지 도대체?
짜증나 죽겠네. 나 계속 바뀌고 있다. 어,
계속 지금 죽이고 있어, 지금 죽이고 있어. 아니 근데 튀어.
안 돼, 안 돼. 도망가야 돼.
아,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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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도망가!
지금 아니요, 지금 도망가는 거 아니에요, 때리는 거요.
아, 그래. 왜 코노이치 왜 이렇게 안 죽어?
아, 빙글빙글 돌 때 네가 맞아서 그럼요. 뛰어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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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짜증나. 아, 쟤가 자꾸 나 따라와.
걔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럼 따라가야죠.
신성도일 것 같은데.
안현수.
아, 또 죽었어?
880님 고변원수.
어떻게 먹어, 이거?
그냥 가만히 있으면 먹어지.
안 먹어지는데, 나는?
저절로 니한테 들어오잖슈.
아, 진짜 다 가져가는 중.
아니, 보변원숭이.